안녕하세요, 멀더입니다. 오늘 십이월 육일 하이트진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공략하는 종목이기도 하고요. 일단 월봉부터서 한번 봐보겠습니다. 월봉부터서 한번 큰 그림부터 한번 봐야 한다 그랬죠. 월봉부터서 지금 이천구 년에 상장해서 이천십팔 년도까지 하락을 쭉 했는데 하락을 쭉 했는데 굉장히 긴 지루한 하락이었습니다. 이때 하락을 마무리를 하고 이 바, 이 부분의 반등들이 뭐 어떤 다른 호재보다는 안전 기술적인 하락을 마무리를 해서 하는 상승을 한 어떤 전문가들이 붙은 종목입니다. 바닥을 지루하니 보고 있다가 이렇게 선수들이 많다는 이야기겠죠. 어, 그래서 올라온 종목인데 굉장히 뭐 어디 만 오천 원짜리가 최고가 사만 칠천 원까지 찍었으니까 많은 뭐 상승을 했고 십팔 년부터 상승했는데 뭐 이때 잡으셨으면은 뭐 이 정도 뭐 이익을 취하셨으면은 큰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주봉상에 보면은 또 이천이십 년부터 긴 지루한 하락을 시작했는데 조정의 장을 시작했는데 그래서 또 조정의 장이 마무리를 하느냐. 오늘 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들이 여기가 최고점을 찍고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하시고 또 들어가 이 거래를 하셨던 분도 계실 것이고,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. 지금 이 부분이 바닥이지 않았는가 하고 생각들을 하시고 이 종목의 상승을 탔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이가 바닥이 아니었습니다. 한 구간이 더, 더 남았었다. 그래서 한 구간이 더 남았었다. 저는 이 부분에서 대주매도를 쳤거든요. 대주매도 포지션을 잡았, 잡았고, 그래서 오늘 좀 교훈을 좀 주고 싶은 이야기는 이 하이트진로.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있고 뭐 어떤 형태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들을 뭐 많이 이야기들 하는데, 대충 어림 잡아가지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러고 나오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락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을까, 이런 부분 가지고 그림만 가지고 정확 뭐 어떤 이야기 하, 하려고 하면은 이게 안 맞다는 거죠. 그래서 알량하니 어떤 뭐 어떤 형태들을 보고 어떤 뭐 차트들 패턴들 보고 그렇게 공부하거나 그런 식으로 거래하면은 이렇게 작살날 수가 있다. 이 뒷구간이 나오지 않습니까? 저기 오늘 이제 결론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오늘이 아니지만 삼 일 전이 매수 포인트였습니다. 매수 포인트였고 오늘 장 오 분 남겨놓고 오늘 양봉, 양봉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매수 포인트고요. 그래서 또 이 긴 이 지루한 하락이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유월부터 하락한 부분이 지금 조정을 좀 일단락을, 일단락을 했다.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락을 했다면은 알아서 눈치채시고 알아서 잘 공략을 하실 분들은 떨어진 종목을 사셔서 일 차적으로 공략을 해야겠다 하신 분들은 또 어떤 기회도 될 수도 있고요. 자, 손절매 하실 분들은 뭐 손절매 구간은 지났고 그대로 홀딩 하시고 가셔야 할 것 같고, 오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다. 패턴식으로 했을 때 이 하락이 기다리고 있는데 패턴식으로 공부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해가지고 이 부분은 안 된다는 거. 여기 들어가신 분들 다 물리신 거죠. 얼마나 당혹스럽겠습니까? 그래? 디파 간파가 더 있는데 전문가라는 하신 분들 뭐 패턴들 이러고 가지고 뭐 또 대충 세력이 어쩌고 뭐 이야기하는데, 정말 세력 <laughs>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도 낚시를 좋아하지만은 바닷가 여가 어쩌다 뭐가 어쩐다 뭐 이렇게 말이 많고 민물이 어쩌고 뭐 들어가 봤습니까? 세력들 전부 봤습니까? 그런 좀 뜬구름 잡고 그 어떤 주식시장에서는 안 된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어떤 패턴 모양들은 아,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서는 안 된다. 이걸 해석을 완전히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해석을 할 줄 알아요. 그렇게 말씀드리고, 오늘 긴 주락의 조정의 마무리 어떤 신호들이 나왔다. 손절매는 아니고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장이 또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약간 또 출렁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 가이드라인도 잡으시고 좀 손절매도 잡으시고 거래를 하셔야 한다. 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. 그래서 하이트진로 오늘 종목 분석을 해봤습니다. 간단하니 종목 분석했는데 참고하시고요. 예, 성공 투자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